겨울에는 뭐 얼어서 사고가 많이 난다고 치지만 봄, 여름, 가을 이럴 때는 뭐 지면이 얼거나 그 지표면이 얼거나 땅 속이 얼거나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러면 그런 논리라면 사고가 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때는. 근데도 그거와 상관없이 거기는 사고가 빈번하게 나는 자리들이 많거든요. 그것은 아마 거기에서 살고 있는 지박령 때문이지 않을까. 지나다니다 보면 사고가 났던 자리에서 빈번하게 사고가 나잖아요. 그러면 그곳에 지박령이 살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지박령이 살고 있는 게 또 맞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는 뭐 동전을 던지시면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전이 있다고 하면 뭐 동전을 던져 좋은 곳으로 가라고 동전을 던져주시는 것도 그냥 나쁠 것 같진 않고, 뭐 그게 없다고 하면 마음속으로 그냥 좋은 곳으로 가라. 뭐 종교가 있다고.